자, 오늘 10주년 기념 이벤트가 아닌 10만 구독자 돌파 이벤트. 와우. 디마테오에 와 있습니다. 와우. 정말 대한민국 넘버원. 자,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. 자, 쭉 들어갑니다. 와우. 이원승 씨 파이팅. 대한민국 넘버원 피자 이원승 씨. 와우, 몰라 몰라. 대한민국 넘버원. 와우, 누굽니까? 안녕하세요. 이원승 씨, 대한민국 최고의 개그맨이었다가 이제는 피자집 사장이 됐습니다. 와우.
반갑습니다. 사랑합니다.